상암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제 금요일입니다. 오늘 또 좋은 말씀 나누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디엘 무디. 흔히 사람들은 세계적인 화재라고 하면 천구백육십육 년에 일어났던 런던의 대화재 사건과 천구백육 년에 일어났던 샌프란시스코의 대화재 사건, 그리고 천구백이십삼 년에 일어난 일본 관동지방의 대지진과 화재를 손꼽고 있다. 하지만 천팔백칠십일 년에 일어난 시카고의 대화재도 결코 만만한 일이 아니었다. 이 화재로 드와이트 무디도 담임하고 있던 스트리트 교회와 규모가 굉장한 기독교 청년회관인 파월홀이 다 불타버리는 비운을 맞고 말았다. 그뿐 아니라 자택에 있는 살림도구까지도 모두 소실되어 버렸다. 시카고에서 불이 일어나기 얼마 전인 시월 팔일 초저녁에 무디는 파월홀에서 며칠째 계속된 밤 집회에서 예수님 생애에 대해 설교를 하고 있었다. 설교 도중 시카고 중심지에 설치된 화재 경보 발령의 벨이 한참 동안 울렸으나 파월홀 안에서 설교하던 무디는 물론 그의 설교를 듣고 있던 사람들 중 누구도 그 소리에 관심을 두는 사람은 없었다. 워낙 모두가 설교에 심취되어 있었기 때문이다. 밖에서는 심상치 않은 일이 벌어지고 있었으나 무디는 그것도 모른 채 다음과 같은 말로써 그날 밤의 설교를 마무리했다. 자, 이런 생애를 살아오신 예수님을 여러분은 어떻게 대하겠습니까? 이 문제에 대한 답변을 여러분은 다음 주일까지 각자가 저에게 들려주기를 바랍니다. 이런 요청에 대하여 무디는 훗날 그것이 큰 실수였다면서 이렇게 말했다. 나는 그때 그 말을 해놓고 곧 그 말이 사단의 속임수에 빠진 것임을 알게 되었다. 결국 그 말은 많은 사람들에게 구원의 문제를 한 주 동안이나 미루도록 만드는 결과를 가져왔으니 어찌 그렇지 않았겠는가. 만일 그들 가운데 그 사이에 구원받지 못하고 죽은 사람들이 있었다면 그 책임이 누구에게 돌아온단 말인가. 본 내용은 디엘 무디의 일부를 규장문화사의 허락을 받아 게재한 것입니다. 예, 구원의 문제에 있어서는 그 긴급성 또 어, 언제 또 허락될지 모른다는 어, 정말 소돔을 떠나는 그 롯의 마음, 그 롯을 재촉하는 천사들과 같은 마음으로 임해야 된다.
근데 우리가 이 구원의 문제를 생각하다가 보면 항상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스마트폰, 어떤 오락거리, 먹을거리, 볼거리, 놀거리, 그런 것들이 우리의 주님을 향한 집중의 마음을 끊어놓는 경우가 많이 있지요. 그래서 정말 해야 될 일들은 잊어버리고 아, 내 마음을 즐겁게 하는 것에 신경을 쓰다 보면 어느새 세월이 흘러가 있는 것을 기회를 놓친 때가 많다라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나 동시에 아, 정말 성령님의 역사가 아니면 구원의 역사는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아, 성령님께서는 아, 우리가 오늘도 우리의 마음을 비우고 주님께 그 자리를 내어드리기를 누구보다 원하고 또 마음에 감동하고 계십니다. 여러 가지 우리가 볼 것들, 생각할 것들이 많이 있겠지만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마음을 비우고 내 안에 주님께서 오셔서 나의 마음을 새롭게 하시고 주님의 생명으로 어, 세상을 이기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